비행 준비, 비행장 위치로. 배터리 장착, 조종기 on, 비행 전 기체 점검, 프로펠러, 모터, 모터 base, arm, 이상무. Prop, 모터, 모터 base, arm 이상무. Prop, 모터, 모터 base, arm 이상무. Prop, 모터, 모터 base, arm 이상무. Main frame 이상무. Landing skid 이상무. 안테나 이상무. 조종기 점검, 안테나 이상무. 조이스틱 이상무. 지피에스 위치 이상무. 배터리 연결. 지피에스 수신 상태 확인. 지피에스 수신 상태 양호. 조종자 위치로. 공력 확인. 전방 이상무, 좌측 이상무, 우측 이상무, 후방 이상무, 장애물 이상무. 풍향 풍속 양호. 시계 오십 미터 이상 확보. 이륙하겠습니다. 시동.
이륙.
프롭 회전 이상무. 이륙.
복귀 지점이 기록되었습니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체 반응 점검. 전, 후, 좌, 우, 좌rudder, 우rudder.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hovering 위치로.
오케이. 바로만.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지 비행 실시. 좌측면 hovering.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측면 hovering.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수 전방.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전진 및 후진 수평비행 전진.
예, 여기까지만 가겠습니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진 비행 실시.
예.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전진 및 후진, 후진 수평비행 완료. 삼각비행 실시. 삼각비행 위치로.
한 이 미터 앞으로 가셔야 돼요. 오케이, 바로 이 미터. 전진 이 미터. 전진 이 미터.
정지.
네, 옆에 카메라 한번 보세요. 오케이. 자세 살짝 맞추시고. 좋습니다. 정지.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측 하강 비행.
제거 살짝 보면서 전진 일 미터. 좋습니다. 자세 살짝. 오케이, 너무 좋아요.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버링 위치로.
전진 일 미터. 전진 조금 더. 오케이, 너무 좋습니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각비행 완료. 원주비행 실시. 원주비행 위치로.
오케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준비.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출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주비행 종료. 기수 전방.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비상조작 실시. 고도 이 미터 상승. 비상.
네,
비상 착륙 완료. 정상 접근 및 착륙. 에티 모드 전환. 에티 모드 전환 확인. 시동.
이륙.
프롭 회전 이상무. 이륙.
복귀 지점이 기록되었습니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상 접근 위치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륙.
일 미터 앞으로. 천천히 앞으로. 일 미터 앞으로. 천천히. 오케이.
착륙 완료. 착풍 접근 및 착륙. 지피에스 모드 전환. 지피에스 모드 전환 확인. 시동.
이륙.
프롭 회전 이상무. 이륙.
복귀 지점이 기록되었습니다.
최대 속도 유지. 최대 속도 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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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풍 접근 위치로.
한 이 미터 더 가야 돼. 쭉 가야 돼. 쭉. 조금 더, 조금 더. 일 미터 앞으로. 오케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측면 hovering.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풍 접근 위치로.
대시 방향으로 좀 더 치세요. 어, 좋아요. 오른쪽 방향으로 같이 쭉 가요.
음, 괜찮아요. 자동, 자동 접근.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륙. 착륙 완료. 비행 종료. 비행 종료 후 기체 점검. 비행장 위치로. 비행 후 배터리 분리. 조종기 오프. 비행 후 기체 점검. 플롭, 모터, 모터 base, arm 이상무. Prop, 모터, 모터 base, arm 이상무. Prop, 모터, 모터 base, arm 이상무. Prop, 모터, 모터 base, arm 이상무. Mainframe 이상무, landing skid 이상무, 안테나 이상무. 비행 종료. 조종자 위치로.
비행 전 기체 점검, 비행장 위치로. 배터리 장착, 프로펠러, 모터, 모터 베이스, 암대, 이상무, 조종기 점검, 안테나 이상무, 지피에스 모드 이상무, 조이스틱 이상무, 배터리 연결,
복귀 지점이 기록되었습니다.
지피에스 수신 상태 확인, 비행 전 기체 점검 완료, 측 이상무, 우측 이상무, 후방 이상무, 풍향 풍속 양호, 시계거리 백 미터 확보, 공략 확인 완료, 이륙 후 기체 점검, 시동.
저거 눈알풍 맞대요.
하나, 셋,
아니에요. 올라갈게요. 정상 접근.
정상 접근.
좌도심 보면서 일단 조정하겠습니다.
조종기 off. 모터, 모터 베이스, 암대, 이상무. 프로펠러, 모터, 모터 베이스, 암대, 이상무. 비행 후 기체 점검 완료.
네, 이륙 기체 점검 진행하세요.
이륙 후 기체 점검.
안녕하세요. 저는 경상공업고등학교 삼 학년 최강민입니다.
자, 우리 이거 드론 자격증 어떻게 배우게 됐어요?
학교에서 좋은 기회가 있다고 알려주셔가지고 이제 드론은 한참 발전하는 사업이니까 지원하게 됐습니다.
배워보니까 어때요?
배워보니까 조금 어렵긴 한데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재미도 있어가지고 열심히 하게 됐습니다.
경상공고 재학 중인 일 학년 최태영입니다.
조금만 더 얘기할까? 배워보니까 어때요?
어, 재미도 있고 인내심이 많이 길러지는 것 같습니다.
헬기 배우면서 느낀 점.
느낀 점이요? 어, 빨리 자격증을 따고 싶습니다.
자, 왜 자격증 따고 싶어요?
취업을 위해서 자격증을 빨리 따고 싶습니다. 드론을 날려보니 너무 재미있고 새로운 세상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경상고등학교 일 학년 이 반 박준서라고 합니다.
자, 이거 배우게 된 계기.
아, 담임 선생님께서 혹시 드론에 관심 없냐 물어보셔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배우고 나니까 어때요?
어, 좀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배우게 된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거 배워서 뭐 할 거예요?
배워서 나중에 제 과에 맞춰서, 제 과가 토목과이기 때문에 드론 측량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밝은미래진로지원센터 이사장 조연희입니다.
하시는 사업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 단체는 비영리 민간단체입니다. 지금 학교 현장은 많이 변화하고 있는데요. 자유학년제, 그리고 창의적 체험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저희 단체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드론은 인공지능을 탑재한 미지의 세계를 아이들에게 꿈을 꿀 수 있게 하는 그러한 프로그램입니다. 네.
뭐 아이들 반응 어떠해요? 이거.
예, 아이들은 음, 자기가 몰랐던 재능을 알게 되고 이 드론을 함으로 해서 집중력도 높이고 그리고 자존감도 높여서 아주 예, 만족해 합니다. 예, 특히 이번 드론 프로그램은요, 어, 지역사회의 환경공단과 대구은행 그리고 저희 센터가 어우러져서 함께 학생들이 꿈을 꿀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아주 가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드론 국가 자격증은 십사, 만 십사 세 이상이면 되고요. 아이들에게 아주 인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널리 알려서 학생들이 학교 진학이라든지 미래 일자리에 대해서 좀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론 날자 화이팅!